자, 두 번째는 성대 내부 근육을 담당하는 신경계통을 이해해야 됩니다. 성대 내부 근육을 담당하는 신경은 10번 뇌신경인 미주신경 기원인데요. 이 미주신경에 대한 바른 이해가 수반이 되어야 후두와 성대 근육의 움직임에 대한 이해가 바르게 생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부터 오류가 시작이 되니까 성대 근육이 불수의근이라는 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흘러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몸을 지배하는 신경은 운동신경, 감각신경, 그리고 자율신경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1번 뇌신경인 후각신경이나 2번 뇌신경인 시각신경 같은 건 only 감각신경이에요. 반대로 11번 뇌신경인 더부신경이나 12번 뇌신경인 혀 밑신경 같은 것들은 각각 목 근육 또는 혀 근육을 담당해주는 only 운동신경입니다. 그리고 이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이 섞여 있는 혼합신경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7번 뇌신경인 얼굴신경. 이거는 안면부 근육을 담당해주는 운동신경 기능도 있으면서 혀에서 미각을 담당해주는 감각신경을 함께 가지고 있어요. 이런 신경을 우리는 혼합신경이라고 부르죠.
싱긋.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의 관심사인 성대와 발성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10번 뇌신경인 미주신경. 이 신경이 진짜 독특한 녀석인데 이 미주신경은요, 인두, 후두, 성대 쪽의 근육을 담당하는 운동신경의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이 귀 뒤쪽의 감각을 담당해주는 감각신경도 함께 가지고 있고요. 심지어는 심장을 비롯한 소화, 내장기관으로까지 쭉 뻗어나가서 이쪽에서는 자율신경계의 기능을 담당을 해요. 그러니까 운동신경, 감각신경, 자율신경이 모두 혼합된 형태의 혼합신경이죠. 여기서 이제 엄청난 오류가 발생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많은 분들이 미주신경은 후두와 성대 쪽의 근육을 담당을 하는데 근데 미주신경은 자율신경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착각을 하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토리가 펼쳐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미주신경이 우리의 심장 근육과 내장 근육을 담당하는 자율신경이라고. 그러면 성대 근육도 자율적으로 움직인다는 거네. 내 의지에 관계가 없다는 거야.
마치 심장 근육처럼. 오, 그렇다면 결국 성대 근육은 우리가 의지대로 조절할 수가 없는 불수의근이라는 거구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오류가 발생하는 겁니다.
싱긋.
제가 이비인후과 지식 채널, 그 중에서도 좀 성대와 발성 쪽에 중점을 둔 이 채널을 시작을 하면서 네이버나 유튜브 등의 수많은 자료들을 봤어요. 그 중에서 가장 큰 충격을 받은 게 바로 이 부분인데요. 해외에서는 전혀 그렇지가 않은데 국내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언제부턴가 성대 근육은 그냥 무조건 불수의근이다. 우리 맘대로 조절을 할 수가 없는 녀석이다. 이러고 있어요. 이게 분명히 누군가가 이런 오개념을 퍼뜨리기 시작한 사람이 있을 거고 그 오개념이 계속해서 재생산되고 전파되면서 오류가 오류를 낳고 오개념이 오개념을 낳는 그런 악순환이 지속된 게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제가 예를 하나 들자면 인체가 살아가는데 생명의 필수적인 소화, 순환, 심장 박동 쪽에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서 근육의 불수의적인 수축이라는 건 굉장히 대부분 안 좋은 의미로 쓰여요. 대표적으로 성대에서는 기능성 발성장애라고 해서 이 성대 자체의 근육이나 신경계에는 문제가 없는데 스트레스나 억압, 긴장, 불안 등 다양한 심리적, 정신적인 요소에 따라 나타나는 음성장애 같은 게 있거든요. 이 중에 대표적으로 연축성 발성장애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성대 근육이 자기 맘대로 그냥 수축을 해버리는 거예요. 연축이라고 하죠. 그래서 말을 하는데 갑자기 말소리가 뚝뚝 브레이크 걸리듯이 끊깁니다. 왜냐하면 말을 할 때 내가 원하는 만큼 수축이 그냥 일어나야 되는데 성대 근육이 자기 맘대로 막 연축이 일어나요. 발작하듯이요.
E.
이게 불수의적인 운동입니다. 이건 병적인 상태예요. 그러니까 성대 내 근육들이 우리 의지와 관계없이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불수의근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지금 우리의 성대를 일방적으로 병적인 상태로 만들어버린 것과 다름이 없어요. 이러한 성대 내부 근육들은 독립적으로 수축시킬 수가 없으니까 성대 근육들은 불수의근이다. 정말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은 인체가 로봇처럼 막 원하는 부분만 딱딱 움직이고 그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모양인데,